안녕하세요. 민이맘의 다육산책입니다. 오늘 날씨가 흐립니다. 한 이틀 바짝 해가 났어요. 해가 나서 부지런히 손을 보고 있는 중인데 또 오늘부터 비 소식이 또 있습니다. 이번 비도 만만치 않아요. 어, 진짜 잔뜩 찌푸려 있거든요. 하늘이 잔뜩 찌푸려 있는데 계속 뉴스에 또, 어, 물폭탄 내릴 준비를 하고 있다 하니 단도리를 좀 해야겠죠. 사실 이 아이들이 음, 사 일, 사 일 정도, 그리고 또 강, 비양도 엄청 많았잖아요. 그래서 막 폭탄처럼 쏟아붓는 비를 다 먹고 있는 상태에서 이제 겨우 이틀 바람 좀 쐬고 아직 여기 방부목도 다 안 말랐거든요. 근데 또 이렇게 비폭, 물폭탄, 물폭탄이 쏟아진 데서 지금 비닐 가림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원체 뭐 어마어마한 양을 계속 쏟아부으니까 오늘 내일 또 강수량이 백이십에서 백오십 밀리미터라 하니 진짜 또 폭탄을 이 아이들이 또 맞게 생겼어. <laughs> 비닐 가림막 하려고 지금 둘러보고 있는 중이에요. 아이고, 진짜 올 가을은 벌써 구월 말이 다 구월 말에 접어들었는데 이렇게 해서는 진짜 견뎌내기도 힘들 것 같습니다. 지금 뿌리가 괜찮은 아이들은 또 괜찮겠지만 막 무너지는 아이 손 보고 있, 있는 중이거든요. 이틀 살짝 해가 났다고. 어, 그래도 또 백봉도 보세요. 저 끝에 보면 저렇게 물을 살콤살콤 진짜 <laughs> 하루 이틀 만에 저렇게 변화를 조금 보이기도 하는데 다시 또 이런 상황이라서 어떻게 하실 건지 이웃님들은 잘 모르겠지만 저는 이제 비 가리막 힘들지만 하려고요. 또 막 조금 몸 조금 덜 힘들게 하려고 있다가 이때까지 여름 폭염 다 잘 지내고 있는, 있었는데 잘 지낸 아이도 있고 뭐 떠난 아이도 있지만 그럭저럭 잘 지냈는데 어, 아이들 훅 떠나보내면 또 속상하잖아요. 분갈이 한 아이들도 좀 제법 있더라고요. 제가 슬금슬금 좀 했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이제 요거 하고 나서 비가림을 해서 내일까지 물폭탄을 또 한번 피해 보려고요. 한번 둘러볼게요. 아우, 여기 뭐가 태우나? 여기 앞에 분갈이 한 아이들이죠. 요거, 요 이제 뿌리 없는 아이들. 그늘에 조금 있다가 뭐 비가 계속 왔으니까 그죠? 요 햇빛 쪽으로 조금 내놨는데 이제 요거는 또 비를 먹으면 안 되겠잖아요. 안 되잖아요. 뿌리가 없어서. 그래서 이제 요것도 비닐 가리막 안에 쏙 집어 넣어놨고 선라이즈입니다. 자리 살살 잡아가지고 지금 깨어나서 아주 막 왕성하게 깨어나는 모습 보면 너무너무 예쁠 텐데 뿌리가 없어서 아직까지 쪼글쪼글한 모습이에요. 아직까지 물을 못 줬거든요. 그래서 이런 모습인데 더 가을이 깊어지면 진한 색감을 올리면서 예뻐지겠죠. 그죠? 기다림이 <laughs> 다육이는 뭐 기다림이니까 좀 더 많이 기다려야 될 것 같은 선라이즈 모습인데 그래도 토분일 때도 예뻤는데요. 분에 딱 심어 놓으니까 깔끔하니 예쁩니다. 그리고 <laughs> 로비도나, 로비도나는 진짜 제가 이렇게 심어 가지고 아이고야, 그 깜짝 놀랬다고 막 엄청나게 잎장을 밑에 다 제거, 이 얼굴이 이따만한 얼굴들 다 제거하고, 사실 이게 군생이었거든요. 근데 두 개는 붙어 있지만 어, 수형이 막 그때 너무 이상해서 제가 다 분리해 가지고 심었나 봐요. 그렇게 해서 심었더니 와, 그거 그냥 심을 텐데 다 정리해서 심는다고 그렇게 말씀해 주셨는데, 루비도나 훨씬 정리해서 딱 심으니까 예쁘죠? 소복한 예쁩니다. 얼굴이 뭐 다 크다고 예쁜 건 아니잖아. 백봉 보세요. 백봉 얼굴 크니까 예쁘죠? <laughs> 백봉은 진짜 얼굴 크면 예쁘거든요. 아유, 막 근데 진짜 하루 이틀 사이에 물 싹 오르고 있네. 네, 루비도나 이제 잎장 싹 정리해 가지고 깔끔하게 심어 놨으니까 이제 이 아이도 막 엄청나게 색감 진하게 물을 들여줄 겁니다. 요거는 이제 빗물을 못 먹였거든요. 요런 아이들은 다 못 먹이고, 앞전에 했던 음, 물로 쳐라 이런 거는 빗물을 좀 먹였어요. 이것도 이제 조금 마지막 내일 오후에 뭐 조금 먹이든지, 안 그러면 먹여놓고 이제 또 한쪽으로 치우든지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요. 토레스예요, 토레스. 아, 예뻐요. 엄청 예뻤는데 이제 분갈이를 좀 하고 해놨더니 물은 좀 뺐어요. 그죠? 그래도 이제 요거는 반응을 또 빨리 보일 수도 있습니다. 여태까지 이제 많이 예쁜 색감을 보였기 때문에 이제 또 반응을 보일 수 있어요. 이것도 물을 못 줬기 때문에 조금 빗물 먹일 거예요. 전체적으로 제가 볼 때는 뭐 다 초록이긴 한데 그래도 살짝쿵 변화를 보이는 아이들이 있더라고요. 양진철아 완전히 쪼글쪼글 나 죽는다 막 제발 좀 하고 여름 내에 있었던 아이 빗물 듬뿍듬뿍 먹였더니 진짜 색감은 초록초록하지만 와, 이거 진짜 예쁘게 잘 자리 잡았네. 사실 이거 너무 이제 제가 분이 큰 것 같아요 하고 말씀드렸잖아요. 근데 이제 며칠 동안은 빗물 딱 먹고는 지금 생물도 좀 커지면서 분을 좀 많이 메꾸고 있습니다. 여기 이제 철화 쪽은 사실 풀리는 풀리면은 분이 조금 여유분이 있어야 되겠다 싶어서 큰 분에 올렸는데 많이 큰 것 같은 느낌인데 이제 그렇게 커 보이지도 않아요. 그죠? 이거는 이제 고만 엄청 먹었거든요. 진짜 양껏 먹었습니다. 요번에 우리 아이들. 그래서 이제 비가리말 해야 되는데 엄두 안 나긴 안 난다 진짜로. 그리고 오, 견반미임금 보세요. 이게 수형이 어떻게 돼 있냐면 지금 어, 이렇게 돼 있어요. 이렇게 늘어져서 이제 비 올 가림막을 할 거란 생각에 요거를 이제 늘어진 수형을 안으로 넣어야 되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해놨는데 견반미임금은 변화가 빨라요. 이렇게 핑크색 옷을 많이 입었습니다. 이제 자구들 자구 이런 거는 진짜 잇꽃이도 잘 되잖아요. 그죠? 떨어진 잎에서 저렇게, 이걸 만약에 제가 엄청나게 자구 정리를 했는데 입장 정리를 했는데 그거 다 놔두면 진짜 한 바구니 됐을 텐데 저 떨어진 아이만 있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핑크색 많이 올랐네요. 견반미임금. 이제 또 비 그치고 나면 다시 좀 또 각자의 자리를 좀 잡아야 되겠죠. 저 뒤에 있는 막 비어 있는 아이들은 장소는 이제 좀 다 꺼냈어요. 꺼내 가지고 자를 건 좀 자르고 막 정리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.
비만 안 오면 열심히 막 마무리 싹 지을 텐데 안 되네. 요거 어우, 독일 샴페인 금 보세요. 핑크색 많이 들어왔죠. 독일 샴페인 금도 이렇게 이제 핑크 옷을 많이 입었습니다. 어, 요번 비 좀 피하고 이제 기온차가 비가 그치고 나면 이제 기온이 좀 내려간다 하더라고요. 그때 되면은 훨씬 빠른 변화를 보일 수 있어요. 저거 월근금도 저쪽 뒤에 너무너무 그늘에 있어 가지고 어, 이렇게 완전히 얼굴이 키웠고 금 쪽은 살짝 화상도 좀 있고 그런 모습인데 안, 앞으로 딱 내가지고 큰 아이들 밑에 좀 있고 이러면은 좀 가려지잖아요. 그래서 저렇게 해놨네요. 다네여왕 여전히 예쁘고 다네여왕 요렇게 어, 위에 큰 잎장은 이제 진짜 좀 떼주면 밑에 게 더 잘 자라겠다. 네, 요거는 꽃이 필 때까지 예쁜 은빛 잎장을 봐야 되니까 그런 모습으로 보고 있습니다. 비가 내린다고 했는데 은근히 더워요. 또 아직까지 이제 쏟아지지는 않았으니까 은근히 덥거든요. 근데 전체적으로 비닐을 위에만, 전에는 이제 위에만 했다가 이제 실패했잖아요, 제가. 왜냐하면 이제 앞 뒤쪽으로 다 들이치니까. 근데 이제 오늘은 또 어쩔 수 없이 전체적으로 다 비닐 가림막을 해가지고 비를 피할 생각을 하고 있어요. 이쪽에 여기 위에 이제 앞쪽까지 까만 차광이 되는데 제가 서 있는 쪽 여기도 좀 걷고, 요건 어차피 또 비 오고 나서 상황을 봐야 되니까 냅두고 비닐 가림막을 할 겁니다. 여기 아, 이쪽에 있는 백봉이 진짜 얼굴도 엄청 키웠지만 <laughs> 이건 조금 더 물을 살짝 들이고 있는 모습이네요. 살짝 들었습니다. 뭐 들은 것도 아니긴 한데 원체 초록이만 <laughs> 보다 보니 조금 들은 듯한 느낌을 보, 어, 제가 가지는 것 같은데 조금 들은 것 같기도 하고 그래요. 여기 온슬로우, 아이고야, 얼굴 진짜 키웠네. 엄청 화분 막 다, 다, 다 넘쳐나고 있는 모습인데, 아, 여기 이렇게 해가지고 정리를 좀 해야지 뭐. 호비 땅인데 이제 조금 <laughs> 아주 조금, 그죠? 끝에 물을 조금 들이네요. 이게 이제 또, 어, 들이기 시작하면 빨갛게 물 들이잖아요. 한번 들여보려고. 원체 아가 변화가 없어서 네가 물을 들이나 안 들이나 보고 이제 다른 아이들은 뭐 거의 다 통통이로만 키울랍니다 하고 내려놨는데 호비 땅에는 하도 이제 변화가 없어서 이건 이제 빨갛게 물들는 모습을 진짜 보려고 딱 지켜보고 있어요. <laughs> 제가 이기겠죠. 뭐 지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해보는데 어쨌든 조금 기다리면 될 것 같습니다. 시에라가 요렇게 됐어요. 요것도 이제 달달 묵혀져 가지고 예뻐져야 되는 아이가 엄청 무, 묵은둥이가 맨날 초록초록한 모습만 가지고 있고 진짜 큰 변화 없이 항상 그 모습 그대로 이러고 있는 <laughs> 시에라의 모습입니다. 비치백봉도 어, 살짝 이렇게 잎장 끝에 이제 물이 올랐죠. 물이 오르고 있는데 요거는 이제 다 예비질 것 같고 이제 조금 조금 변화가 있네. 비치백복 많이 컸다. 수형도 이제 조금 잡히면서 예뻐지고 있는 모습이에요. 복랑이들은 지금 상황은 이렇습니다. <laughs> 엄청 엄청 올라왔는데 어, 진짜 해가 없, 없고 물, 물 많이 먹고 하니까 이렇게 귀엽게 웃자랐어요. 동그리가 동글동글 아니고 웃자라면서 싹 올라옵니다. 방울복랑. <laughs> 그래도 많이 풍성해졌죠. 아, 근데 방, 방울복랑 요런 거 보면 정말 신기해요. 진짜 아무것도 없었잖아요. 딱 줄기만 딱 빼다기 모습만 딱 있었는데 이렇게 올립니다. 시기가 되면 자기 할 일을 이렇게 열심히 하면서 올려줘요. 우리 수연들 얼굴 큰 알빵이들, 어, 이런 프릴이 있는 아이들은 여기로 좀 옮겼어요. 여기도 그렇고 좀 아이들 옮겨가지고 어, 이제 그만 알빵이 만들고 어쨌든 좀 다져볼까 싶어가지고 옮겼는데, 어, 지금 상황은 다지는 날씨가 아니니까 일단 좀 덜 자라라 싶어가지고 이쪽으로 좀 옮겨놨습니다. 물을 싹 올렸다가 뺐다가 싹 올렸다가 뺐다가 그러고 있는 중이에요. 이게 마우나로아 많이 컸죠. 자구 이번 비물 먹고도 이렇게 많이 컸습니다. 진짜 얼굴 하나짜리가 이렇게 키우면서 군생이 딱 되었네. 적심도 아니에요. 저절로 이렇게 자구를 달았거든요. 자구를 싹 달면서 이렇게 군생으로 딱 되어 있는 마우나로아의 모습. 지금은 뭐 이 아이가 이 아이나 뭐 이 아이나 뭐 프릴수연이나 뭐 다른 얼굴이 없습니다. 다 똑같아요. 엄청나게 키워가지고 막 얼굴만 키워가지고 <laughs> 어 진짜 배추 김장 배추 같이 생겼는데, 요런 아이들은 이제 또 바람 바람결이 좀 있고 기온차가 나면 조금 나아질 겁니다. 이제 비닐을 씌울 거기 때문에 앞쪽에 있는 아이들은 뒤로 좀 살살 밀어 가지고 잎장 좀 안 다치게 만들어 놔야 되겠죠. 도테랑도 또 한때는 이 아이가 이거하고 저거 문가드니스는 진짜 어느 순간 보면 어휴 맑고 예쁘네 하다가 또 어느 순간 되면 아이들이 어휴 왜 이렇게 희미하게 색이 빠졌나 이런 느낌을 줬다가 이러거든요. 그러니까 한참 또 예뻐서 들여다보다 어느 순간 보면 또 조금 물 빠진 듯한 모습을 딱 보이고 그러네요. 요거, 요것도 많이 키웠어요. 군생 하나만 딱 제가 분갈이할 때 떨어뜨렸는데, 어, 요거 많이 물고파 했고 쪼글쪼글 했는데 비물 먹고 이제 요 아이도 다 폈네요. 맨날 며칠 물을 먹였는데도 진짜 반응이 없으면 그런 아이들은 다 뽑아보든지 해야 되겠죠. 진짜 이거 하면 오 일씩 물을 먹고도 이렇게 짱짱 해야 되는데 완전 돌덩이처럼 되어 있어야 되는데 그런 모습이 안 보인다면 반드시 뽑아가 확인하면 될 것 같아요. 성령차라도 분이 하나 있으면 좋겠다. 완전히 진짜 너무너무 뭐 부족해 가지고 이러고 있는 모습인데 또 좀 크기에 맞는 분이 하나 딱 있으면 좋겠네요. 춥스차라도 이제 조금 한 입장 열 몇 개 <laughs> 열 몇 개 물 올리려고 준비 중. 이제 빨간둥이 쇼츠에서 등장해 가지고 엄청 사랑받았던 아이거든요. 근데 제가 한 번씩 뭐 확인한다고 진짜 지나간 영상들을 보면은 와, 이게 그렇게 예뻤는데 이런 모습이네 할 정도 진짜 너무너무 다른 모습들을 하고 있어 가지고 저도 한 번씩 깜짝깜짝 놀랍니다. 이게 어떻게 이렇게 다른 모습을 가지고 있을까 싶어 가지고 깜짝깜짝 놀라요. 어, 여기 이 아이 이민 이민도 좀 안 좋은 모습이었는데 아우 이제 떼글떼글 예뻐졌네. 이민도 떼글떼글 예뻐졌습니다. 지금 비가 온다고 해도 어, 습도도 높아요. 습도 높은 데다가 화분 속은 진짜 다 젖어 있고 앞에도 말씀드렸지만 나무도 아직까지 이렇게 다 덜 말라 있는 모습이거든요. 지금 요 아이들은 이 자체만으로도 진짜 엄청날 거예요. 이런데 보면 진짜 나무 밑에 마르지도 않아 있어 가지고 지금 폭도 물폭탄 쏟아진다는데 회원님들 혹시나 뭐 좀 힘들어도 이번 비를 좀 피해보는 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. 저도 막 그냥 갈등 갈등 하다가 비닐 가리막 하기로 결정을 했거든요. 지금 아이들 상태 보세요. 엄청나잖아요. 돌, 돌같이 느껴지지 않는 아이들이 거의 없습니다. 그런데 여기서 또 그 많은 양의 빗물을 먹었다 하면 음, 좀 너무 뿌리가 약하고 여름에 힘들었고 막 그런 아이들이 너무 좀 많이 떠날 것 같아서 저는 비닐 가림막을 선택했으니까, 비가림을 하기로 선택했으니까 어, 자, 우리 다육맘들 잘, 잘 선택하고 결정해 가지고 요번 비, 요번 비만 좀 또 넘기면, 그죠? 그나마 또 기온이 내려가면 이제 비물 먹는 거는, 먹이는 거는 상관없으니까 신중하게 선택 잘 하셔가지고 또 마지막 고비다 생각하고 한 고비 또 넘겨 봅시다. 오후에 얼마나 올지 저는 사실 무, 무서워요. <laughs> 진짜 비가 이제는 비가 무섭습니다. <laughs> 또 오후에는 어떤, 어떤 상황인지 소식 전할 수 있으면 또 그때 소식을 한번 전해 볼게요. 렉서스도 이렇게 물이 살짝 타고 있네. 아, 완전히 막 바닥에 딱 눕혀놨던 애들, 묻어 심었던 아이들이 이렇게 이제 살짝 라인을 타고 있습니다. 이런 것도 진짜 힘 없었거든요. 엘리엇 완전히 막 밭에서 뽑아가지고 물탱이 물탱이 이런 물탱이가 없었는데 그래도 이제 입장은 짱짱해졌어요. 이제 요 밑에 비그치 나면 요것도 이제 밑에 쪽에 입장 좀 싹 제거해가지고 위에 얼굴만 남겨놓고 또 약간 수형 만들어 가면서 그렇게 물들이면 되겠습니다. 저는 이제 또 준비해야 되니까 영상 여기서 마무리 할게요. 비 가림 준비하고 잘 무사히 넘기고 그리고 또 인사 드리겠, 드리겠습니다.